여러분, 에이레네입니다. 지난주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우리 성경에 그 번역이 안 된 원어로 에이케라고 하는 이 단어, 이유 없이 또는 실패하다라는 의미를 어, 나누지 못하고 말씀을 마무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읽고 번역이 안 된, 우리 성경에 번역이 안 된 이 에이케, 실패하다 또는 이유 없이라는 이 의미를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방금 읽은 우리 성경에는요, 에이케, 실패하다 또는 이유 없이라는 말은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원어 성경에는요, 분명히 그 에이케, 실패하다 또는 이유 없이라는 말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은 진리가 아닌 비진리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것으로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너희는 왜 나에게 올기조 노하냐, 화를 내냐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앞에서 제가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자기식으로 들은 그것 가지고 형식적인 종교 행위적 그 희생제사 하는 그것이 바로 에이케, 실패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그 땅의 관점으로 읽고 땅의 관점으로 읽고 그 들은 메시지, 응? 그 땅의 관점의 그 메시지를 듣는 그 예배하는 것 있잖아요. 그것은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요, 이 진리가 내 안으로 넘겨지기 전에 신앙생활 할 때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내 관점으로 읽고 읽은 그것을 그렇게 전했던 사람이라니까요. 그게 나의 신앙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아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 겁니다. 그러나 그 나의 그 열심은 나의 의였어요. 의. 그러니까 나의 의로 한 그 열심이 결국 나를 비참하게 에이케, 실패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의 의로 신앙생활 하는 것은 결국은요, 형제에게서 친구가 안 될 것이고요. 나의 의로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그것은요, 아들이 안 되는 거고요. 아들됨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나의 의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그것은요, 거룩한 신부로 세워짐이 안 될 겁니다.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오늘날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 안 될 것, 그 실패를 가지고 교회에서 열심을 내고 있는 거라고요. 그렇게 실패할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주님이 뭐라 그러냐? 너는 왜 나에게 올기조 노하냐? 화를 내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실패할 조건이 그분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 가지고 열심을 낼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것, 즉 실패하지 않게 할 것으로 이십이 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어로 보면 나는 이라고 하는 이 원어가 에고, 나로, 쉬, 너희 안에 레고 말할게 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신 에고 그 나를 나로 받기 전까지는 아마도 계속적으로 절대적으로 그 희생제사만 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성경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번역이 안 된 이 에이케라고 하는 이 말은요, 다른 말로 또 바꿔서도 말할 수 있는데 그것은 헛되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헛되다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실패하다라는 말보다도 더 정확한 해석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그 아벨과 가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벨이라고 하는 이 원어가요, 헤벨이에요. 헤벨. 그러니까 헤벨의 뜻이 뭐냐? 헛되고 또 헛됨 또 덧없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므로 이제 이 전도서 일 장 그 이 절에서는 보면은 다섯 번이나 헤벨 헤벨 헛되고 헛되다. 전도자는 아마르로 말한다. 그리고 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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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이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전도자는 아마르로 말하는 겁니까? 그것은 이제 창세기 사 장에서 그렇게 희생제사 하는 것, 창세기 사 장에서 그렇게 희생제사 하는 것, 그것이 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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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고 한 것이잖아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너는 노하냐 화를 내냐 라고 하시는 거라고요. 그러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무지한 것이고 무지한 것에 이어서 그것이 바로 죄라니까요. 죄. 그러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에이케 헛되다 또 노한다는 뜻이 이제 무슨 뜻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이십이 절을 보시면 노한다라고 하는 원어, 이 올기조, 화를 내다라는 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스트롱 코드 삼천칠백십 번 올기조라고 하는 단어는 기본적으로요, 삼천칠백십삼 번 오레고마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레고마이의 뜻은 그럼 뭐냐면 자신을 뻗친다, 탐내다, 열망하다, 도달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이 어디에서 왔느냐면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어, 일 절부터 팔 절, 팔 절까지를 보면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동산 중앙에 그 나무 열매를 따먹었지 않습니까? 그 나무 열매를 따먹고 난 다음 구 절부터 보면 그 나무에 대해서 누가 예호바 엘로힘이 이제 가르치시거든요. 그렇다면 그 가르치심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가 무슨 뜻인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무슨 뜻인지 알았기 때문에 이십일 절에 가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속고 있는 말씀 중 하나가 뭐냐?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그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 그 말씀은요, 따로 한 장과 같은 거예요. 따로 그 한 장, 한 장의 말씀이라고요. 그러니까 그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끝부분의 그 끝부분의 말씀이 문맥으로 보잖아요. 보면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의 그 구조가 안 맞아요. 그런데 이십일 절에 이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이렇게 쭉 붙여, 이렇게 붙여놨기 때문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아, 선악과를 따먹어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네. 그렇게 그냥 보여지는 것이라니까요. 그런데요, 원어 성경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십이 절을 우리 성경으로 우선 읽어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네, 우리 성경에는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고 하였지만 원어 성경은 생명나무, 제가 원어는 말하지 않겠어요. 생명나무 취하여 먹고 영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미 이미 앞에서 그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보면은 앞에 그 삼 장 오 절에서 보면은요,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열려 하나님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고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다시 보면 선악을 알, 여기까지가 원어로 보면은 야다 토부 라입니다. 라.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그 야다, 야다의 앎은 토부라는 남성 단수인 선과 라, 남성 단수인 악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아담과 하와는 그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이 절에, 삼 장 이십이 절에 와서, 삼 장 이십이 절에 와서 생명나무 취하여 먹고 영생하지 않도록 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이십이 절에서 바로 이제 왜 그렇게 말씀을 했느냐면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성경을 보면 그가 그의 손을 들어 라고 우리 성경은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원어 성경으로 보면 아타, 아타 야드 샤라시, 사라, 샤라흐, 샤라흐 라고 되어 있어요. 야타, 이때, 이때라고 했어요. 이때. 근데 우리 성경에는요, 야타, 이때라고 하는 단어는 번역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손이라고 하는 야드, 야드라고 하는 이 단어에는 여러 가지의 뜻이 있는데 그 중에는 너 자신의, 또 그 자신, 또 건방지게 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성경에 그가 들어 라고 하는 이 원어가요, 샤라흐예요. 샤라흐. 이 말도요, 여러 뜻이 있지만 그 중에 뻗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타, 아타, 아타, 야드, 샤라흐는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면 이때 자기 자신을 뻗치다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자기 자신을 뻗치기 때문에, 뻗치기 때문에 생명나무 취하여 먹고 영생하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미 아담과 하와의 그 야다의 앎은 토부라고 하는 남성 단수인 이 선과 라라고 하는 남성 단수인 악을 알았는데, 그 악을, 선과 악을 알았어요. 그게 뭔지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악을, 선과 악을 알았는데 만약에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아타, 야드, 샤라흐 이때 자기 자신을 뻗친다면 그것은 생명나무 취하여 먹고 영생하지 않았다는 것이잖아요. 한마디로 가짜라고요. 가짜. 그렇다면 아타, 야드, 샤라흐 이때 자신을 뻗치는 그것이 그럼 무엇이겠어요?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올기조 노한다, 화를 낸다. 이 말에서 유래된 오레고마이, 자신을 뻗치다 탐내다, 열망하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로 표현을 하자면 야드, 너 자신이 건방지게 샤라흐, 뻗치다와 같은 의미라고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과거에, 과거에 말이에요. 아마르 진리를 모를 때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심히, 아주 열심히 할 때 겉껍데기 그 예수만 믿으면서 영적으로는 제일 탐났던 것이 그럼 무엇이었습니까? 그거는 영생 아니었나요? 구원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열정을 다 바쳐서, 다 바쳐가지고 한 것이라고요. 다시 말하자면 흔히 천국이라고 하는 그 천국에 대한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탐을 낸 거예요. 구원에 대한 탐을 냈다니까요. 그걸 갖다가 뭐라 그러느냐? 오레고마이, 자신을 뻗쳤다, 탐냈다, 열망하다 라는 것인데, 그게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걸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던 것으로 믿었던 거죠. 왜냐하면 그 지옥은 가기 싫었거든요. 그 지옥 가기 싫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 의로 자기 열정으로 그렇게 했는데 자신을 뻗친 거죠. 자신을 뻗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음? 내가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동안 지옥도 천국도 다 내 안에서 결정이 되는 것이라고요. 반드시 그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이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려고 구원받으려고 육신적으로 열심을 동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열심히 내 육적인 것을 동원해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얻으려고 한 그 자체가 뭐라고요? 오레고마이, 자기 자신만 뻗친 거라고요. 자, 히브리어로 그것을 아타 야드 샤라시. 이때 자기 자신을 건방지게 뻗쳐서 영생이라는 것을 먹으려고 한 것이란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 관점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과 연합됨이, 하나됨이 곧 영원한 생명의 완성입니다. 예전에, 예전엔 그렇지 않고 그 내 방법으로 영생을 취해보려고 자신의 의 가지고 교회에서 열심과 영, 그 열정을 부리던 그것을 하나님은 그때 그걸 뭐라 그랬느냐? 올기조 화를 내고 있다라고 하셨던 거라고요.
그렇다면 이제 노한다, 화를 낸다 라고 하는 이 단어, 올기조라고 하는 이 단어를 어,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 좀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자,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네, 여기서도 노하여라고 하는 음, 단어가요. 노하여라고 하는 말이 원어로 올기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올기조, 이십팔 절에서 올기조라는 단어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먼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잠깐 잠깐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을 사람들은 흔히 뭐라 그러느냐, 탕자의 비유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또 그렇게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제목은요, 잘못 붙여진 말입니다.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것은 잘못 붙여진 말이라고요. 왜냐하면 그 말씀에 그 사건, 그 내용, 그 비유를 탕자의 비유라고 할 수 있는 제목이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탕자의 비유라고 제목을 만들어 붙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경에서 탕자의 비유라고 흔히 말하는 것은 어떤 의미로 그렇게 말을 했느냐면 성경을 번역된 그 문자적으로만 보았기 때문에 그런 탕자가 되면 안 된다는 뜻으로 한국교회는 지금까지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그러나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원어 성경은 우리 성경으로만 읽는 것과 정반대입니다. 정반대. 다시 말해서 원어 성경으로 보면은 탕자가 반드시 되라는 거예요. 탕자가 반드시 되라는 것. 왜냐하면 집 바깥을 나가보지 않으면 아버지 집에 무엇이 수-, 중요한 것인지, 뭐, 무엇이 중요한 것이 있는지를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집 밖을 나간 아들이 둘째 아들이잖아요. 그리고 맏 아들은 집 밖을 나갈 생각이 전혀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맏아들은 집 밖을 나간 적이 아예 없죠. 그래서 맏아들은 진정 아버지 것이 무엇이 중요한지 전혀 모릅니다. 아버지 것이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모른다고요. 예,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은 한 번도 집 밖을 나가본 적이 없는 맏아들과 집 바깥을 나가본 둘째 아들을 비교를 해 놓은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진짜 아들입니까?
집 바깥을 나간 그가 진짜 아들이라고요. 왜냐하면 거기서 그는 깨달았거든요. 그가 집 밖을 나가 보니까 돼지들이 먹는 양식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돼지들이 먹, 먹는 그 양식으로 배를 채우고자 하였는데 그에게 그 양식조차도 주는 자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에게 그 양식을 주는 자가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가 양식을, 그 양식을 먹었다라면 못 돌아왔을 겁니다. 지금 주님은 이 말씀을 비유로 하시는 것은 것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들으셔야 하는 겁니다. 이 성경을 보면은 말이에요. 개 또는 돼지, 또 양식, 돼지 양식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집 밖에는 말이에요. 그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안과 밖과 안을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들이 육신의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 그 안에 있어도 아버지 집 밖에 있는 사람들이 있고 교회 건물 밖에 있어도 안에 있는 사람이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럼 집 밖에 나간 아들이 뭐라고 하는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 집에, 아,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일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우리 성경에서 이에 스스로 돌이켜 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그것이 아니고요. 그리고 그 자신이 가다 라고 원어는 되어 있습니다. 또 십구 절을 보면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여러분, 두 번째 아들은 집안에 있을 때 그 아들이라는 것이 집 밖에 나가서 포기되어야, 그러니까 두 번째 아들이 집 안에 있을 때, 집 안에 있을 때 그 아들이라고 하는 것, 자기가 아들이라고 하는 그것이 집 밖에 나가서 포기되어야 포기된 그 자신으로, 포기된 그 자신으로 이십 절에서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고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겁니다. 나의 그 아버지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여기서 이 품꾼이라고 하는 말이 고용된 일꾼으로서 그들을 종살이하는 사람들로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어로 보면은요, 호, μισθός라고 하는데요. μισθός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μισθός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가 됐는데 그 뜻은 뭐냐면 삯이고 보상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므로 자신이 그 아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아버지 입장에서 ὁ μισθός, 그 삯이고 그 보상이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그는 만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자신도 아버지 양식에 풍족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겁니다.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 너는 아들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아들 아무나 됩니까? 그 신부 아무나 됩니까? 그 의인 아무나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 아버지 양식이 풍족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지 라고 결단할 때부터 아들이요, 신부요, 의인이 되어지는 것이라고요. 자, 이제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앞에서 읽었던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네, 다시 보면 그가 노하여 할 때 그가라고 하는 것은 누구예요? 맏아들이잖아요. 맏아들. 그러니까 맏아들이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어떻게 해요? 권한대라고 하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맏아들이 어떻게 하였어요? 올기조, 노하여, 노하, 노하였다 그랬잖아요. 오하, 올기조, 화를 냈다라는 거예요. 화를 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의 상황은 집 밖을 나아갔다가 돌아온 아들을 다시 그 아버지 아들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이 말씀의 지금 상황이. 그리고 그 집 나갔던 그 아들, 그에게 옷을 입히고 가락지도 끼우고 양을 잡고 우리가 함께 즐겨 먹고 함께 먹고 즐기자라고 지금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맏아들은 뭐라 그래요? 이 모든 것을 그냥 자기식으로 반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입장에서, 맏아들 자기 입장에서 볼 때 아버지 집 밖에 나갔던 사람을 아들로 받아들이는 것은 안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맏아들 입장에서 볼 때 그렇게 하는 것은 아버지 뜻이 아니라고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뭐예요? 노하여 올기조 화를 내는 거예요. 그 아들이. 그래서 그 아들이 노하여 올기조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팔 절에서 아버지가 들어가자고 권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에게 함께 들어가고자 권한 곳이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그 장소가. 그곳은요, 나갔다가 돌아온 아들이 있는 곳으로서 함께 들어가자고 권한 거예요. 그곳은 옷을 입히는 곳이고 가락지를 끼우는 곳이고 양을 잡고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먹자, 먹고 즐기자.
라고 하는 새로운 잔치와 양식이 있는 곳이라고요. 그러나 맏아들은 지금 그 양식과 함께 먹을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서 다시 한번 보면은 뭐라 그래요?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을 향하여 너무나 궁금합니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여러 해 동안, 여러 해 동안 우리들이 함께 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당신은 나갔다가 돌아온 아들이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나간 적이 없는 맏아들이십니까? 나간 적이 없는 맏아들은요, 자기의 열심의 그 의의 열정으로 교회에서 모든 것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아버지는 올기죠. 왜 너는 나에게 화를 내냐? 라고 하시는 거라고요. 여러분, 새 잔치, 새 양식을 함께 먹는 사람이 아들이고 신부입니다. 그렇다면 맏아들이 하는 말이 무엇인지 한번 또 들어봅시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이에요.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긴 일이 없거늘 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맏아들이 지금 아버지의 명을 어겼습니까? 그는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긴 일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맏아들 입장에서는요, 아버지의 명을 전혀 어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아버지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그는 어긴 거예요. 어긴 거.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무엇 때문에 이 말씀, 누가복음의 이 십오 장의 말씀, 이 말씀을 하시는지 여러분 아세요? 그거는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이 절로 돌아가서 보면 일 절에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이 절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도다 하더라. 방금 이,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이 두 아들에 대한 비유는 말이에요. 죄인과 세리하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관계에서 나온 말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기들 입장에서는 여러 해 동안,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겨서 한 번도 하나님의 그 뭐, 명을 어긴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맏아들이들이라고요. 맏아들.
그래서 이 비유를 지금 예수님께서 들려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그래, 너희들 말이 맞아. 그러나 너희들이 생각하는 저 죄인과 세리란 사람들은 집 밖에 나갔던 사람들이다. 그들은 집 밖에서 아버지 양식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에 마땅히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집 밖에 나간 적이 없던 이 맏아들인 바리새인들에게는 너희가 집 안에 있으면서 진짜 아버지 것이 무엇인지를 그조차도 모르고 있잖아 라고 하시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들은 그들은 그 입장에서 자신들의 의, 그 열정으로 열심히 제사 그 제사 하면서 아버지의 명을 어긴 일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것이 바로 아버지를 대적하는 것이다. 응? 그때 바로 올기조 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우리 성경에 노하는 이라는 말이 올기조에 대해서 그런 상황을 지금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노하는 이라는 원어 올기조에 대하여서요. 다음 주에는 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이십칠 절의 말씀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에서 말씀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